네, 지금 이렇게 여름사과, 아오리사과 밭에 이렇게 왔는데요. 사과 나무에 사과들이 아주 색깔이 아주 딱 먹기 좋은 색깔을 띠고는 있습니다. <laughs> 직접 한번 깎아서 맛을 한번 볼게요. 그리고 나서 어, 판매가 가능하게 되면 따서 판매를 시작해야 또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자, 한번 깎아서 볼게요. 네, 지금, 음, 요 앞에, <laughs> 요 앞에 이 사과를 한번, 이 사과는 조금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있는 거, 이 사과를 한번 따볼게요. 잘, 잘 익은 건 딸 때 소리도 되게 청명하거든요. <laughs> 그렇게 들리는지 한번 보십시오. 네, 이렇게 지금 막 수확을 했습니다. 지금 갓 딴 사과인데요. 이 사과를 한번, 어, 제가 지난번에는 이렇게 껍질을 그냥 슥슥 닦아가지고 맛을 봤었는데, 이 껍질째 먹어봤는데요. 껍질째 먹어도 물론 관계는 없지만 오늘은 익은 정도를 한번 보려고 직접 칼로 깎아서 한번 맛을 보려고 합니다. 자, 마취해야죠. 네. 이렇게 마취하고 사과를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음, 사과 깎아 보니까 색깔이 지금 이렇게, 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잘, 잘 모르겠죠? <laughs> 약간 이 여름 사과는 풋풋함이, 아, 이거 지금 깎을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촉촉한 이 물이 이렇게 막 좀 보이거든요. 물기가, 물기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칼 나갈 때 그 이게 껍질하고 과육 사이에 칼이 이렇게 지나갈 때, 아, 이 각도를 잘 잡아야 되는데, 이 과즙이 이렇게, 이렇게 막 보여요. 과즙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계속 비가 와가지고 사실 당도가 얼마큼 더 있을지, 이게 수확 직전에는, <laughs> 아유, 모기가. 수확하기 얼마 전에는 비가 안 오는 게 좋긴 좋거든요. 근데 이제 어차피 오는 비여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지만, 그래도 한번, 네, 이렇게 깎아보면 이렇게 표면에, 사과 표면에 이렇게 약간 촉촉함이 좀 있죠. 이렇게 제가 이렇게 껍질을 안 자르고 <laughs> 이렇게 안 끊어지고 쭉 연결해서, 와, 성공했습니다. 후후, 성공. 네, 이거 잠깐 여기다 놓고요. 한번 맛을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봐야겠다. 음, 이렇게 자를 때 이게 또 역시 과육이, 과즙이, 음, 한쪽 먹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새콤하고요. 음, 맞아요. 예년에 비해서 비가 지금 며칠 <laughs> 쉬지 않고 계속 내렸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살짝 당도는 평년에 이렇게 백, 그 평년에 이렇게 백 퍼센트였다고 하면 얘가 살짝 한 구십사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정도 당도. 어. 그래도 그 정도면 음, 아주 못 먹을 사과는 아니거든요. 새콤하고 아삭하고. 이 사과의 특징이 아삭함이에요. 아삭함. 아삭함. <laughs> 음. 음. 근데 아직, 음, 욕심에 조금 더 있다 따는 게 더 맛있을 것 같긴 해요. <laughs> 어. 음, 내일 모레 딱 수요일쯤부터 수확을 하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음, 아쉬운 대로 먹을 만은 해요. <laughs> 아쉬운가요? 음. 그래도 더 맛있는 사과가 더 맛있을 때 따서 판매하고 싶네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한 팔월 십이일, 십이일부터 수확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 아오리 사과는 부사들 사이사이에 수분수로 두는 거여서 띄엄띄엄 하나씩 있거든요. 요 밑에 아오리 사과도 있는데 얘네들도 아직 좀 연두빛이, 연두빛이 강해서 조금 더 한 이, 삼 일 정도만 있다가 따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이렇게. 이건 여름 사과는 딱 한 달 정도 드실 수 있어요. <laughs> 딱 한 달 정도 드실 수 있고, 지금이 아니면 또 다시 일 년을 기다려야 맛볼 수 있는 사과입니다. 곧, 음, 팔월 십이일부터 수확해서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곳은 신나는 농부의 청하농원 여름 사과가 익어가고 있는 사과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